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좋다. 뭐야, 하 이쁘게 생겼네. 녹수부인당 구독, 좋아요 꾹꾹.
아, 상이 왜 이렇게 많아요?
오늘이요?
네.
서른아홉 개나 돼서 그래요.
서른아홉 개요?
네. 저쪽 방에 열아홉 개 있고 여기 스무 개 있어요.
법사님 여기 축원카드 갖다 놨어요? 네. 더 늦게 하시는 거야. 생각하고 들고 있으라고. <laughs>
오늘 그 백중맞이 시청하신 분들한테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응. 여러분들 녹수부인당 오늘 백중맞이를 하는데요. 어, 이렇게 이제 다 못 받아줘서 너무 죄송하고, 그래서 올해 제가 좀 늦게 준비한 것도 있고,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예약을 하신 분들 다 못 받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너무 죄송하고요.
음, 네네.
그래서 이렇게 예약해 주신 분들 성심성의껏 오늘 돼지 세 마리에 갈비도 군웅 달치려고 돼지 세 마리입니다.
네. 네. 돼지 세 마리.
세 마리요, 군웅.
저도 처음 봤습니다, 세 마리.
네, 세 마리.
네.
그 다음에 갈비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올려서 군웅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잘해서 오늘 조상님들 좀 많이 드시고 좋은 옷, 그 다음에 새 옷 갈아입고 가시라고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어, 영상을 길게는 못 나가도 사진으로 약간 짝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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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나중에 우리 동자님이 동자에게 올려주면 그거 그냥 보고 참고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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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정상 어떻게 디테일하게 못 나가요, 여러분. 네, 어마어마해서 디테일하게 못 나가니 이해해 주세요.
어마어마합니다. 네.
양쪽에 세팅 다 돼 있어요.
삼십 집만 딱 하려고 그랬거든?
네.
근데 안 되네. 통사정하에서 서른아홉 집?
아, 서른아홉 집이요?
작년보다 세 집 줄었어. 못 받았어, 못 받았어.
못 받았어요.
장소도 안 되고
그러니까 지금 큰 쪽, 제일 큰 데하고 지금 두 군데 빌렸잖아요.
제일 큰 거 두 개.
아, 더 이상 음식을 놓을 게 없대요. 너무 첨첨해서.
그래서 음식도 어떻게 쌌어, 이렇게.
네. 음, 네.
싸서 어떻게 그래도 드실 건 다 드시지, 조상님들이. 이거 봐, 이제 돼지 세 마리.
매번 저희가 이제 백중맞이 촬영해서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권해드리는데, 백중맞이 한 번만 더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러니까 백중맞이라는 거는 어, 제사밥을 못 드시거나 그리고 또 자손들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건데 어, 만 조상이지.
네. 네. 네.
만 조상님 전에 제사 정성이 이제 백중맞이인데 우리 같은 경우는 백중맞이를 해주면서 이제 액운도 풀어주고 그 일 년 홍수매기도 했겠지만 조상님한테 그 이제 미진한 거 일 년 열두 절기 이제 하절기로 접어들면서 액운액살 마지막까지 다 몰고 나가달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제 저기다 이제 뭐 액매기도 해놓고 그 집마다 이제 그 메인 선앙의 메인 그거 풀어주려고 고도 준비해놓고 그 집집마다 또 한 집당 하나씩 또 선앙 북어도 이렇게 해서 선앙에 이제 안 좋은 것도 풀어주려고 오늘 그냥 준비하는 거지 뭐.
음, 음. 네. 그렇죠. 네. 네네. 음. 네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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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마어마한데요, 오늘.
뭐 항상 뭐 이렇게 하잖아.
네. 근데 그 오늘 예약하시려고 그래도 예약 못 하신 분들이 많았잖아요.
음.
그런 분들한테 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하루에 뭐 치는 양이 있고 이것도 무리를 한 건데 하고 싶어도 못한 분들이 상당히 계셨는데 그분들한테 죄송하지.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죄송스럽고 이제 내년에는 이제 뭐 신청 잘 하셔서 했으면 좋겠고,
내년에는. 네. 네네. <laughs>
아무튼 뭐 가정마다 전부 다 화목이 깃들었으면 좋겠고 아픈 것도 다 물려갔으면 좋겠고 하는 사업마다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정성 드리는 겁니다.
네. 네네네. 네.
오수미가 청정사태에 광주갑을 무서워 화보 빠른 도쪽생 국분망경주피에 나무 자추고의 사친 주땅 살친 나무 인지고의 사친 주땅 살친 나무 민지.
부르는 매구 상정하게 나서 정성을 발언을 하사 일문의 원수 각성바지는 신도님들.
법사님, 그, 이제 오늘 백중맞이 하기 전에 이렇게 축원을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네. 네네네. 이제 가가오 집집마다 신도님들 그저 편안하시고 뭐 애군 같은 거 소멸도 하고 그 가가오 집집마다 또 이제 그 조상님들 이제 여러 가지 그 지금 이제 풍성하게 과일도 나오고 이제 과일의 모든 씨앗이라든가 무슨 해꼭지도 좀 나올 때잖아요, 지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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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조상님들한테 그런 것도 바치는 그런 의미도 좀 있죠.
네, 네. 음.
소위 얘기해서 선거리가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제 신령님들도 청배들도 하고 신령 청배도 오시고 그리고 이제 그, 그 가가오 집집마다 이제 소원자들이 어떻게 빌어야 될지를 방법을 모르니까 저희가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빌어주기도 하고는 그런, 그, 그런 의미가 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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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기들 다 그죠?
오늘은 백중맞이 정성에 깔아들고 못 얻은 거 액살한 거 거두시고.
본문을 하시되 새끼라고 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옆에 분은 따님이신가요?
예.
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우리 녹수 선생님하고 이렇게 인연이 됐어요?
유튜브 보다가요.
아, 유튜브 보시다가.
<laughs> 네, 유튜브 보다가, 예, 예.
<laughs> 네네.
유튜브 보다가 계속 영상을 보다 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또 어딘가 모르게 믿음이 가서 예약하고, 예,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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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뵌 거죠.
음. 선생님 처음 보셨을 때 이미지는 좀 어떠셨어요? 이미지가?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laughs> 그 상담하시고 나서 좀 좋은 일이 좀 있으셨어요?
네. 마음이 되게 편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그 이렇게 항상 고민이었던 게 좀 해결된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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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 해결은 안 됐는데요. 예, 조만간 해결은 될 것 같아요.
음, 우리 따님 같은 경우는 우리 녹수선생님 어떻게 알, 알고 오신 건가요? 모르고?
아니요, 같이 유튜브 열심히 봤어요.
<laughs> 같이.
<laughs> 예, 거의 일 년, 일 년을 봤죠.
음, 음, 음. 우리 녹수선생님 처음 뵀을 때 이미지 어떠세요?
많이 친근하셨어요.
아, 친근하셨어요.
네.
어떤 부분에서?
쉽게 말도 걸어주시고
음,
대하는 것도 엄청 친근하게 먼저 대해주셔가지고 뭔가 편하게 할 수 있었어요.
음, 음, 음.
<laughs>
녹수 선생님한테 저기 고민거리라든지 이런 것도 좀 말씀해 보셨어요?
네.
만나서?
아, 고민거리를 저는 상담 갔을 때는 같이 못 들어가고 엄, 어머니랑 아버지만 같이 들어가서 상담을 받으셔가지고 제 말은 어머니가 해주셨던 걸로 기억해요.
네. 음, 음, 네.
<laughs>
<laughs> 어떤 거, 어떤 거 말씀드렸어요, 녹수선생님한테 따님?
힘들어했어요. 사람들 관계에서나, 그러니까 친구들 관계 많이 힘들어했는데, 얘가 좀 사차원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얘가 그림, 그러니까 예능에 좀 소질이 좀 있는데, 그래서 좀 사차원이니까 그냥 그대로 이해하고, 대학 보내서 꼭 공부하게 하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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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얘기하고 또 선생님이 이제 얘 계속 이해하라고 해서 하니까 요새는 되게 기분이 밝아요.
음.
얘가 기분이 밝으니까 집안이 되게 밝죠.
네. 아, 그전에는 좀 기분이 우울하셨나요?
예, 짜증을 좀 많이 냈죠.
왜 그랬어요?
<laughs>
<laughs> 네, 녹수님하고 얘기하고 나서는 좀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좋아진 거예요?
네. 예, 예.
피디 선생님이시죠?
아, 제가 동자 피디입니다.
네네네.
<laughs> 네네.
저 많이 목소리 들었어요. <laughs> 얼굴 뵙고 싶었는데 참 미남이시네.
네.
<laughs>
어떻게 저 좋은 여자분 있으면 소개 좀.
진짜 선생님이 너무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알게 모르게 많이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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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감동 먹었잖아요.
예.
그래서 오자마자 손 먼저 제가 잡아드렸어요. 먼저 막 반가워해 주시니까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음, 음.
설렘 반 기대 반으로 왔어요, 사실.
엄마는 안 해?
<laughs>
<laughs> 엄마는 자손이 아니야.
아유 세상에 애기야 애썼다 오느라고. 어? 아유 나는 다 조상 대신 할머니다. 김씨는 가정의 할머니야. 네. 증조 할머니시다. 아유 세상에 이제 철났다.
네.
응?
그렇습니다. 예.
세상에 얼마나 고민 많았니? 한 삼 년 동안.
예.
어휴, 마음 잡았어?
세상에 괘씸하기도 하지. 애매의 간장을 다 태웠다 애비랑. 이제는 그런 일 없지? 그러니 오늘은 김씨편의 증조부리 할머니가 오시고 다 백중맞이 정성에 잘했다. 아유 니네들 살아가는데 더, 어? 금전구동안 힘들고 열심히 살고 부부 합심됐다 하더라도 여타하게 이뤄놓은 게 덜했는데 오늘은 백중맞이 정성 받으면서 아유 서시편이라 놀기를 좋아하고 아유 뒤가 뒷가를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고 나라 쓰는 것도 좋아한다.
네.
서시편이 활량 집안 아니냐.
네.
오늘은 양에 이렇게 외가부리해 다 선망에 후망에 다 부모님 전에 효하는 정성에 이 백중맞이 정성 받으시고 다 왕생극락가시라는 정성에 잘 받아 말씀이라 도와주마. 내가 오늘은 너무 기분이 좋아서 농도하고 나는 얘하고 다르다 성격이. 응? 네 서방은 돈 아까워서 기집질도 못하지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산다. 내가 이 얼여자를 받아 하냐 애비가? 네 애비가 고생 많지. 아유 마누라쟁이가 지겹다 그러지 나보고. 응? 그러니 오늘은 잘 받으마. 아유 내가 집안을 꾸리다 보니까 너한테 해줄 것도 없고 만만히 사랑도 주지를 못해서 애미가 가보니까 그래. 오늘은 이렇게 혼신이라도 왔다 가는 길에 너 마음 응어리진 거 풀으라고 내가 이 말하는 거니까. 아유 건강이나 해야지. 아유 허리도 너무 아프다 야. 네. 머리도 아프다. 아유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니고 애미가 가여워. 너한테 남겨준 게 없고 짐만 진 것 같아서 그러니 이렇게 몸이 다 부서지고 허리가 아프고 오늘은 애미가 이렇게 잘 받아가고 아유 니네 왼수 같은 애비가 그래도 너는 괜찮다. 네 시애비 같지가 않아. 그래도 어떻게 뭐라도 해서 갖다 벌어다 줄라 그러고 나는 내가 다 지고 살았어요 내가.
네.
아유 그러니 이렇게 간도, 갈비뼈도 아프고 조심해라. 갈비뼈 부러진다. 아유 직업 편하게 도와줄게.
네, 감사합니다.
직업 때문에 고민하지 마라.
네.
속으로 이렇게 가슴앓이를 하고 인덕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내가 죽을 똥 살똥 해도 배신이 난무하다. 동기는 일신간이 뭐가 필요하냐? 내가 있어야지. 내가 왔다. 애비 왔어?
아버지.
응. 애비가 왔어요. 남자 사나이라면 그렇게 다 걸음걸이 그렇게 걷는 게 아니야. 어깨를 쫙 펴고, 응?
맞아요. 맞아요.
내가 크게 하고 딱 한 손을 딱 쥐고 두 손 짚으면 안 돼.
네, 아버지. 예.
안 멋있어. 한 손 딱 이렇게.
예.
네 애비가 그러고 다녔어. 응? 얌전하게 안 걷는다 애비가.
예.
팔짝 걷는. 네가 어쩜 이렇게 다리 몽댕이 나랑 비슷하냐? 응? 애비라. 아유 세상에 엄마도 오고, 아유 애비도 오고 다 한마는 이 세상에다 하면은 아유 내가 우울증이 있어서 아유 내가 가물가물해서 한순간에 갔지. 아유 내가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면서 내 원풀고 한풀고 외롭더라. 내 그러니 우울증이 있어서 갔어. 그러니 마음에 담지 마라 애미가. 내 목숨을 끊고 갔다 해도 다 네가 마음에 담지 말어.
네.
오늘은 이렇게 니네 애비 별로 좋지도 않아. 응? 애미가 까칠해.
예.
응? 엄마는 깔끔한 거 좋아해.
예. 깔끔하죠.
어, 물도 그릇에도 깔끔하게 맨날 뽀독뽀독해서 옥수를 정한수를 갈고 내가 니네 애비 하고 다니는 게 양 마음에 안 들어요.
예. 예.
오만 짓 나쁜 짓은 다 하고 내가. 그러니 살아가는 게 낙이 없어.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우리 자손이 애미 생각을 많이 해서 응? 괜찮아 애미는. 응? 많이 이렇게 못 키워줘서 미안하고 아유 어린 시절에 놓고 가서 애미가 그게 한이 진다 니네들. 응? 내가 죽어서 혼이 돼서 넋이 돼서 와서 보니까 아유 내가 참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울증이 있어. 너 한동안 우울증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니? 아유 우리 새끼가 아는 소리를 하고 애미 때문에 그랬어. 뭐가 보이고 그랬죠? 네. 뭐가 무섭고 꼭 죽을 것 같고 희끗희끗하고. 그러니 오늘은 이렇게 사대찐 상문찜 물려 도와줄게.
네.
아유 세상에 자손이 그리워서 보고파서 내가 니네 집을 왕래하다 보니까 이 자손도 만져보고 싶고 어미가 아유 니네한테 뭐 여타게 물려준 게 있냐 애미가. 마음에 이렇게 응어리만 주고 가서 고생이 많았지 니가. 그러니 오늘은 미안하다는 얘기를 하고 애미가 아유 내가 애미 불쌍하게 생각해라. 아유 원망하지 마라 여보게. 여보게 미안하네.
어머니 오늘 방금 저 백중맞이 끝났는데 좀 전후 좀 어떠세요, 기분이?
네. 아, 속이 시원해요.
음.
아니, 속이 좀 답답하거든요, 제가. 근데, 근데 이게 이제 시원해요.
<laughs> 네.
뻥 뚫린 것 같아요.
음, 오신 분들 중에 문제 다 보고 싶고 이제 그립고 하시겠지만 오신 분 중에 제일 그 반가웠던 분은 어떤 분이에요?
아버지요.
왜요, 왜?
그래도 제일 오래 같이 있었으니까요.
이거 이거
음.
그리고 저희 신랑은 되게 이뻐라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같이 또 많이 놀러도 다녔고, 엄마가 일찍 돌아가시고, 시어머니, 시아버지도 어쨌든 간에 멀리 계시고 일찍 돌아가서 그러니까, 이제 친정 아버지하고만 같이 놀러 다니니까 오니까 제일 반갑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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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눈물을 또 보이시고 그러셨어요, 갑자기?
그냥 눈물이 나네요.
음, 눈물이 나요?
그냥 부모님 얘기만 나오면. 네.
음, 백중맞이 하고, 하고 나니까 좀 마음은 좀 어떠세요?
어, 예, 편해졌습니다. 일단 애 엄마가 너무 편하게 한다고 하니까는요.
음, 음.
예.
<laughs> 아까 전에 아버님도 울컥하시던데.
그, 좋습니다. <laughs> 예.
<laughs> 왜, 왜 그러셨어요?
아니, 그냥 아버지 생각하면 이렇게, 예.
음,
워낙 잘해주셔 놓으니까는요.
음, 음, 마음이 좀 기쁜 마음에 우신 거죠?
예. 예. 그렇죠. 기쁘니까는, 예.
네. <laughs>
이렇게라도 아버님은 뵐 수가 있잖아요.
네.
그, 그래서 좋았습니다.
음.
아버지, 엄마 만나니까 행복해요.
<laughs>
<laughs> 엄마하고 싸우지 말고 거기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음.
예, 항상 행복하게 우리도 행복하게 지낼 거니까.
음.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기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신도분들하고 함께 하시는데 어떠세요?
예. 예. 좋지.
<laughs>
근데 다 오면 나 오늘 쓰러져서 응급 일일구에 실려갈걸?
예.
어머 나를 생각해갖고 어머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알아서 해주세요 했어.
예. 네.
응?
음. 오늘, 예.
근데 다 이렇게 하지.
예.
응.
오늘 저기 이렇게 방금 이제 백중맞이 한 분, 한 집 끝났는데요.
응.
이 집은 좀 어떠셨어요?
아, 이 집은 조상님들이 오셨는데 어, 당신들이 많이 못해줘서 미안한 거?
예. 음, 음.
그리고 고생 많이 시켜서 없는 집에 태어나서 그래서 미안한 거?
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대주님 집안에서 어, 어머니 마음 다 똑같은가 봐.
음.
아들 손을 보니까 나무 같으니까 서글프고, 응?
네, 네.
너무 내 해준 게 없어서 더 많은 걸 가셔서 혼이라도 와서 도와주고 싶은 그 어머니 마음?
네. 음, 음.
어머니 마음, 아버님 마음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응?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오셨는데 여긴 재밌는 아버님이시거든.
음. <laughs> 네.
사랑도 많으신 아버님인데 사위도 내 아들이요.
음. 음.
응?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이게 좀 싫은 소리 한 건 안 하시더라고.
친하게 지냈다 그러세요. 아,
사이가 만만하고 만만해서가 아니라 좋아서 좋아서 그랬던 건데 왜냐면 아들 몫을 했고 그래서 그러니까 어른들 오시니까 새끼들 보니까 살아있으나 가셔서나 똑같은 것 같아.
네. 좋아서. 네. 음. 네.
자식 보는 거는.
<laughs> 그렇죠.
그래서 혼이라도 넋이라도 오셔서 이제는 자손들 편케 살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그게 염원이신 것 같아요, 어르신들.
음. 음. 음.
그래서 소원하는 거 문서라도 잡아주고 그 어린 새끼들 공부 잘해서 응?
음. 음.
편안하고 사고 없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어른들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네. 선생님, 이제 근데 지금 두 집 끝났는데 이렇게 땀을 <laughs> 흘리시면은.
그러게 내가 너무 열정적이지 않나? 내가 너무 열정적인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지금 두 집 끝났는데 이렇게 지금 힘든 땀이 지금.
아우 내가 내가 있지 매사가 이렇게 열정적이야. 어?
<laughs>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아유 비 오듯이 땀 흘려 목욕해야지 뭐.
네. 네.
네.
<laughs> 오늘 화이팅!
<laughs> 화이팅!
자, 네.
아유, 자시는 가정에 자손도 많고 눈도 침침해갖고 다 보여. 차차차만 보이네. 차차차.
차차차차만 보여요.
차차차차차차차.
<laughs>
차차차 하느라고 힘들었네. 아유, 아, 여기 육남매.
자손이 몇 분이세요?
차차차. 아유, 우리 차상희 씨 고생 많다.
저,
아유, 세상에. 아유, 뭐, 자시는 가정에 고조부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시고 증조부리 할아버지 할머니도 오셨네.
음.
아유, 세상에. 우리 자시는 가정에 고집이쇼. 아유, 아버지도 오셨어. 응.
성질이 있으신 아버지.
뭐 성질이 있어요? 그런 얘기 해지도 말아요.
<laughs> 하시다 마시다.
아유, 그럼.
필승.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좋다. 뭐야, 하 이쁘게 생겼네 뭐.
<laughs>
응? 아유, 내가 승질이 개떡 같다 그러는데 누가 개떡 같다 그래.
카리스마 있다고요.
내가 아이 카리스마 그렇지. 내가 성질은 개떡 같지 내가. 아유, 세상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유, 진짜 내가. 아유, 우리 내가 살아가면서 내 승질대로 못 해본 게 없어 나는. 어? 그래도 우리 자식 집안에 내가 이름 나서 나라에 부름 받아서 충성 딱 이러고 살고 내가.
네. 네.
아유, 세상에 얼마나 내가 계급장을 못 달아서 그러지. 내가 그게 한이 돼갖고 내가 승질이 지랄백이라 내가.
계급장을 못 하셨어.
내가 남한테 못할 짓, 내 마누라한테 못할 짓을 많이 했지. 내가 후들겨 패기가 일수야.
아이고.
내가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백중맞이라고 너 이렇게 차려주니까 얘가 재미 좀 봤나 봐. 나 한번 내가 내가 도와준다고 했거든.
아, 진짜.
내가 뭐 준 게 있어?
음,
지 꼬맹이 그냥 애기 때부터 해서 고생 직살나게 하고 집에 뭐 가진 거 있어?
음.
내가 술이나 먹고 다니고.
<laughs>
응?
도와주세요.
아유, 이 처자는 누구요?
도와주세요.
우리 며느리요?
<laughs>
응? 아유, 전신은 가정에 고조부리 할아버지 할머니도 오셨네. 아유, 우리 자손이 미옥이가 이 집에 들어가서 없는 집에 가서 고생 쎄 빠지게 했지. 나는 고조부리 할머니요. 아유, 여자 일생이라고 하더니 이제는 살만해 그래도. 아유, 처음 둘 시작할 때는 세상에 시작할 때 가진 거 없이 숟가락 몽댕이로 얼마나 고생했어. 우리 미옥이가 이 집에 들어가서 고생이 많아. 그러니 아프지나 않고 오래 삼재가 들어서 험한 일이나 없고 사고나 물려 도와주고 그냥 열심히 산다 쉬지도 않고. 그러니 오늘은 이렇게 증조부리 할아버지 할머니 왔다 가는 길에 도와주고 당대조 할아버지 할머니래. 당대조 할아버지 할머니 오셨네 전시 집안에.
그 방금 그 차씨 집안은 되게 익숙한데요?
응.
우리 옛날에 그 유튜브 출연하셨던 분.
응, 주셨던 분. 또 이제 어머니 생각하는 효도 마음에 또 이 정성을 들여서 그런 거니까 이쁜 마음이죠.
음, 음. 네네.
응, 가족이 화목해서 좋아요, 이 집은.
아유, 감사합니다.
네.
다 정성동 날려 도와주시고 남영산 여영산 우리 영산 신의 영산들 남수비 여수비 대수비라 썩 물러가라.
원고 없이 받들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기다리고 했던 자손들 편안히 받들어 도와주손이다. 원프로 도와주손이다.
아유, 받으셨네.
좋다.
아, 도와주세요.
좋아.
다 오늘 이정성에 물겨 도와줄 손이다. 집안의 주중에 주불이 상이며 삼태상을 모이시고 관제 구설이 많이 구설도 세워주시고 다 마음 안정시켜주시고
오주월경에 소멸을 하시고 오냐 오늘은 다 이정성에 정사자랑 영화자랑 오늘 잘잘 받들어 도와를 주선이다.
다 유물사물 거두셔서 오늘 이정성에 심정성 주시고 수대명 대 수대명으로 받아서 다 백중맞이 정성이라고 하옵니다. 이정성에 맞이 정성이다. 이정성 좋게 다 오늘 우주를 서핑 걷고 즐겁고 왔다 가는 각성바지들 다 오늘은 성불로 이루고 소원으로 이루게 도우시고 다 이렇게 천부정 만부정 거두시고 다 우리 신령일수에서
용왕광명하나 부기 용왕광명하나 두가운자 사랑으로 사자는 망무긴 신사장군이로다.
부정이고 천인간만이다 각성바지 다 오늘은 이렇게 백중맞이 정성까지 신령일수에서 울려서 정을
전사 천하는 아기사자 사실은 사자라사 윤사나 우터부인 절망장군여 육천의 병만은 갑자장군여 오천병만.
선생님 지금 시간이 딱 세 시거든요, 세대요.
응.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이 했어, 동자도.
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응.
오늘 저기 이제 의뢰하셔가지고 백중맞이 하신 분들한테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아, 우리 녹수부인당을 이렇게 믿고 의뢰해 주셨는데, 믿고 의뢰해 준 만큼 최선을 다했습니다. 발이 부러트도록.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laughs> 네, 네,
어? 발이, 발이 부러트도록 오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다 이렇게 의뢰하신 분들 좋은 결과 있고, 그 다음에 재수도 열었, 열었으면 좋겠고, 집안 간에 편안하고 아픈 거 없고, 다 그러라고 빌었으니까 오늘은 조상님들 만만히 받으셔서 좋은 결과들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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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재수 많이 보세요. 소원 이루세요, 소원자들.
네,
올해 임인년에 이렇게 백중맞이에는 아주 최선을 다해서 했으니 여러분들 소원 성취 많이 하시고요.
네, 네,
다 이렇게 나중에 이제 영상에 올라가시면 보시고, 그리고 이제 소원자들, 우리 의뢰해 주신 분들, 아유, 이렇게 길게 다 찍어서 보내드리면 되는데 사정상 인원이 많아서 몇 커트만 가도 이렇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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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 수고했어, 동자도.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재수 많이 보시고요.
네.